우리 전한길 선생님께서 전주까지 내려오셨는데, 야, 이거 경기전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한국사.
원래 이성계 집안이 전주이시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전주이시 되게 많잖아요. 근데 왜 전주이신데 이성계 터전은 함흥이잖아요.
네.
원래 여기에 있었어요. 전주에 있다가 그때 여자친구 사귀었는데 <laughs> 그 사또의 여자친구인 거죠. 그래서 그 사또의 박해를 받아서 삼척으로 도망가고 삼척까지 다시 올라가서 함흥으로 가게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성계 근거지 함흥이 된 게 원래 아마 이제 전주가 여기 한번 가면 이성계 그 임금 초상화 어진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네네.
여기가 이제 전주이시 본고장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성계가 함흥에서 왔는데 왜 여기 전주에 있는가 알았더니 그런 또 사정이 있었네요.
예. 원래 터전이 집안이. 예. 요가 좀 저쪽이 그렇지. 저 한옥마을이죠.
네네.
관광지. 근데 우리 오늘 관광 갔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그래, 관광하면 좋겠지만 그건 안 되고.
예? 진짜 관광 갔으면 얼마나 좋겠는가마는 오늘은 이 지역에 또 전라도 지역에 전주 지역에 또 주민들 만나보면서 어떻게 하면 자유민주주의 수호할까? 곧 다가올 6월 3일 대선에서 어떻게 하면 이 지역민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몰랐던 알려주고 우리 미래 세대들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려면 어떤 후보가 좋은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주민 이야기 들어보러 온 거죠, 오늘.
그렇죠. 지금 이제 몇 사람을 사실 들어봤잖아요.
네.
말씀을 들어보면서 어떤 걸 느꼈습니까?
야, 역시 단단하다. 이 지역에는 그러니까 이제 진실을 알고 나면은 성경도 그렇잖아요.
단단하다.
성경의 복음의 진실을 알고 나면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몰라서 못 믿는 사람 많다고요. 그래서 전도하듯이 이 지역도 전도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뉴스 방송도 계속해서 특정 MBC 이런 것만 보니까 거기에 나오는 것만 그거밖에 안 본대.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이 그냥 귀가 닫혀 있고 경로당이나 또는 친구들 모임 가면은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야, 이재명이 제일 낫다 이래가지고.
돈 25만 원 준다는데 상당히 이제 좋아하더라고.
그렇죠. 참 그래서 아, 정보라는 게 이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저는 이 지역민도 계몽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 계몽하는 게 뭐겠어요? 우리 애국 계몽운동이라고 그 한 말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한 말이에요.
그 당시에 성리학이 최고야, 중국이 최고야 하는데 무슨 소리야. 성리학이 아니라 새로운 신문물, 개화사상이 있고 중국이 최고야가 아니라 이미 중국이 찌그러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도산 안창호 선생도 그렇고 민족 청년들을 이제 깨우친다고 이승만도 그랬고 그 당시에 그것처럼 무엇이 진실인지 알려주는 것이 무지를 자각하게 해주는 게 사실은 계몽인데 안타깝게도 이 지역민들은 지적인 정서라든가 지적인 능력이 낮은 게 아니고 정보가 너무 차단되어 있고 지역 정서랑이 있으니까 그게 끌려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럼 진실을 알리면은 아 이렇구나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진실을 알고 난 뒤에 판단하는 게 옳은 거잖아요.
네.
특히 대통령 후보에 나온 누구를 찍느냐 뭐 그놈이 그놈이지가 아니고 그놈이 그놈이 아니고 이제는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느냐 무너지느냐, 제2의 홍콩이 되느냐 우뚝한 선진 대한민국이 남느냐, 제2의 베네수엘라가 되느냐 아니면 더 나은 우리 자유민주주의가 되느냐, 뭐 그렇게 갈림길에 서 있는 게 이번에 이제 대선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사실 구한말에 그때까지도 우리 그 조선은 중국이 최고다.
그렇죠.
이 중화 큰 대국이 세계를 지배하지 않을까 그랬는데 일본한테도 깨지고 다 깨지는 거 보면서 그러면서 사람의 생각이 바뀌고 개화파들이 생기게 되었는데 지금 이제 우리 전세님 오늘 사실 몇 사람들 만나보니까 저도 같이 만났지만은 여기는 MBC만 보는 사람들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다 깨졌죠. 예. 다 깨죠. 그렇죠. 아까 아니, 안 본대요.
다른 방송은 아예 안 보고 MBC 하나만 보면서 세뇌되다시피 되다 보니까 많은 사상적인 좀 이게 편향성이 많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거 똑같죠. 예를 들면 자기는 그 목사님도 예전에 고등학교 때 그랬댔잖아요. 분명히 하나님 봤잖아요. 보고 나면은 이 내가 본 것이 진실이잖아. 내 눈으로 봤으니까.
그렇죠.
그래 안 믿는 사람 보면 답답 미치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그걸 알려주고자 하잖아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이 지역에 아까 만나봤는 중에서 아까 뭐 교대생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또 현직인데 휴가 내고 나왔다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또 어떤 그 이모님이죠.
<laughs> 네. 아주머니. 네.
아주머니가 나오셔서 마찬가지로 그분도 똑같은 말씀이거든요. 답답 미치겠다. 이 지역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답답하다. 왜냐면 나는 진실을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진실에 대해서 귀를 닫아버린다.
네.
그냥 뭐 그래 살아가겠다는 뜻 보면은 저는 아까 우리가 부활의 신비도 그렇고 또는 기독교 신앙도 그렇듯이 진실을 알고 나면은 막 전해주고 싶은 이게 막 있잖아요. 이게 진실인데 이런 것처럼 우리가 아는 게 그래도 얼마나 보편적 가치입니까 이거.
네.
저는 비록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8대 0으로 헌법재판소에서 선고를 해버렸지만
그거는 헌법재판소가 편향적이라서 그런 거죠.
그렇죠. 그 헌법재판관들이 편향된 거지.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기존의 헌법재판소에서 재판관의 권위가 신뢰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그렇구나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 알잖아요.
아니, 전혀 아니에요.
너무나 불리한 재판관이고 너무나 불법 10가지 위법사항인데 불구하고 판결 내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비록 선고는 그렇게 했지만 우리가 지난 겨울에 4개월 동안 추구했던 것이 뭔데요? 자유민주주의 수호하겠다. 그리고 법치를 존중하겠다.
그렇죠.
공정과 상식으로 가자. 이보다 더 보편적 가치 어디냐는 거예요.
없죠.
이런 걸 추구하는 게 나 옳기 때문에 이 연장선에서 다가오는 대선에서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를 웃었다나 돈 나눠줘가지고 뭐 이렇게 하자 그런 후보보다는 진짜 우리 후손들이 잘 살 수 있고 출산 장려책으로서 이게 나왔다. 대한민국을 이렇게 해서 살려야 된다. 법치가 존중돼야 된다. 이런 후보를 선택해가지고 또 우리 알려주는 역할.
자, 그런데 전선이 제가 지난주에 전라남도도 갔다 와고 하면서 느낀 게 뭐냐.
왜곡이 아니고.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아니 25만 원을 이렇게 일괄적으로 전 국민한테 주고 나면은 결국은 빚이고 그 빚은 2030이 다 갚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25만 원 나눠준다잖아.
빚이죠. 특히 우리 자식들한테.
이게 굉장히 이 포퓰리즘이 먹힌다는 이유를 제가 들었고, 방금 또 여기에 어떤 분 한 사람 만났잖아요.
슬픈 거죠. 예.
장애인한테 돈을 더 많이 주지 않을까.
네네.
그래서 나는 이재명을 찍겠다 이런 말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돈을 준다는 게 자기 돈도 아니고 다 빚을 내고 다음 세대 빚을 당기가 주는데도 이게 먹힌다는 게, 야, 이 참 슬픈 일이고.
결국 자기 호주머니 나오는 거죠. 슬프죠. 결국은 자기 호주머니에서 나오게 되는, 자기 자식 호주머니 걸 내가 뺏어가지고, 예, 예.
그렇죠. 내 세금 내서 내가 내고 우리 자식들, 아직 어린 자식들의 돈을 당겨가지고 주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동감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이,
네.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죠. 그래, 그게 진실에 대해서 이렇다.
그렇죠. 알려줘야 되는.
마찬가지 국민연금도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미래 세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우리 당장 나눠주고, 뭐 지금 대선 공약으로 뭐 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결국은 다 빚이라고. 문재인 때 그랬잖아요. 그 원래 우리나라 빚이 400조였는데 빚이 1000조 돼버렸잖아요.
네.
그때 어려우니까 막 나눠주니까 우와 했지만 결국은 우리 자식 세대들한테 전부 다 그거 있잖아요. 도둑질해가 와서 나눠준 거예요.
방금 우리 교대생들도 여러분을 같이 만났는데도 그래도 국민연금에 관해서는 상당한 이제 공감대를 많이 가지고, 그렇죠.
아, 공감을 하죠. 예, 예. 똑똑하니까 역시, 예.
이제 배우고 똑똑하면은 알면은 이거 이번에 여야 합의로 국민연금이 통과됐지만 여기다 다 반대하고 바른 일의 정책을 내는 그런 후보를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잘못된 거죠. 그렇죠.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 이제 사실은 손현보 TV, 손현 목사님께서 이제 놀랍죠. 솔직히 저는 그 말씀하실 때 저는 좀 놀랐거든요. 두 달 동안 그때 이제 50일간 이제 그 트럭, 1톤 트럭 빌려가지고 나는 전라도 지역에 전라도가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뀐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때 1,300만 원 하셨잖아요.
네.
1,300만 원 그 들여가지고 어쨌든 두 달 동안에 거의 1톤 트럭 타고 내 전라도 광주 가고 전주 가고 막 이렇게 다니면서 지역 주민들한테 호소하겠다. 저는 그때 굉장히 깜짝 놀랐고 그걸 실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속으로 와 대단하다, 존경스럽다 했고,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전에 우리 30만 명 있는 그런 집회에서 막 연설했지만 지금은 대선 전국이니까 그렇게 그래서 저는 이 생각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 1인 시위 하고 왔거든 아침에요.
그렇죠.
선관위 앞에 가서. 왜냐하면 남은 기간 동안에 법제도는 개정 안 되더라도 선거 중앙선관위의 그 규칙만이라도 개정해가지고 사전투표를 투명성 있게 하자. 아니 선거 투명하게 하자는데 그거를 진보든 보수도 다 찬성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 당연하죠.
아, 대선 후보 누구 어떤 후보라도 지가 부정선거로 당선되고 싶은 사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누구나 반박 못할, 거부 못할 제안을 한 거죠. 선관위에다가. 그리고 1인 시위하고 왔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왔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 목사님께서 나는 아무도 안 찾지만 그냥 전라도 가서 혼자서라도 트럭 다 하겠다 했는데 저는 성경 속에 세례 요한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회개하라. 예? 그저 회개하라 하면서 혼자 외쳤잖아요. 그 뭐 석청을 뭐 있잖아요. 먹으면서 뭐 그 다음에 신발은 뭐 또 시원찮 신음고도 막 이렇게.
네.
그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 우리 이 방송을 여러분들께서 몇 명이 또 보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은 몇 명이 볼지는 모르지만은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고 목사님께서 지금 추구하는 바가 전한길을 뭐 MBC나 JTBC는 극우라던데 제가 왜 극우죠?
그렇죠. 이런 극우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MBC나 그러니까 그리고 극우가 극단적으로 우수하다 하더라고요. <laughs> 극단적으로 우수한 사람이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극단적으로 우수한 사람이
그리고 좌파에서 탈출은 IQ 순이라 하더라고요.
IQ스.
예, 좌파에서 탈출은 IQ 순이다.
그리고 중도는 아십니까, 중도?
중도는 뭐예요?
중국을 도우는 사람이 중도입니다.
<laughs> 말 되는데요.
이야, 네.
그래서 진짜 저는 그래서 이런 우리의 외침이 뭐 욕하는 사람도 있고 저도 욕먹으면서 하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옳으니까 이게 진짜 그 공정과 상식과 그리고 우리가 이익을 얻는 게 아니라 우리 청년 세대들 2030 세대나 미래 세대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런 멋진 그나마 괜찮은 자유민주주의를 물려주고 싶은 소망이잖아요.
맞습니다.
이것을 청년들이 듣는다면 아 이건 옳다. 그럼 저 사람들이 왜 저럴까? 목사님도 대형교회 목사님이잖아.
맞습니다.
예? 할 일 없어 나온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저도 돈 못 벌어 나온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외치는 것은 바로 자유민주주의 지켜야 되고 다가올 대선에서 진짜 여러분들이 귀를 열고 좀 더 대한민국의 진정으로 위하고 국민들 약자를 배려해주는 누군지에 대해서 알고 투표하자라는 취지에 뭐 하는 거라 생각하고 비록 우리가 혼자의 목소리지만 한 사람의 목소리지만 이쯤 영상 올라가면 이건 수백만 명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결국은 여러분 혼자도 보지 말고 친구한테 전해주세요. 이래가지고 비록 우리가 광야에서 혼자 외치러 나온 1인 지금 이제 유튜버 혼자서 외치지만 이것이 결코 우리의 목소리가 우리의 이런 진정성을 안다면은 특히 2030 청년들은 분명히 저는 이거 뭔가 변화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특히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이번에 이제 대선을 앞두고 사실 우파들 가운데서는 야, 이러다가 아무것도 안 되겠다 하는 또 절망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그렇군요.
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전혀 그런 생각지 않는 이유가, 이 전라도에 와서도 제가 사람들을 좀 만나보니까 느끼는 점이, 이제 국민의힘이 어떤 대선 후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전라도에서도 뭐 이낙연이나 한덕수나 이런 분들이, 전라도 출신들 이런 분들 합리적이고 보수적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시장 경제를 주장하는 이런 분들이 하나가 되면은, 그리고 또 이재명만은 안 되겠다, 야, 이재명은 아닌데 이런 사람이 상당히 많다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연합이 잘 되면은 틀림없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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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도 출신이죠. 네네. 이낙연도 전라도고 한덕수도 전라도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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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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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제가 느끼기에도 20대 대선 때 윤석열 대 이재명이 붙었잖아요.
네.
그때 겨우 이겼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더 많이 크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때보다 이재명이 얼마나 악랄하고 얼마나 범죄를 더 많이 지는 진실이 더 많이 드러났죠.
다 드러났잖아요.
그 입법부 장악하고 난 뒤에 행하는 거 봐요. 이 자기한테 못 보인 사람 다 잘라버리잖아요.
네.
공천에도 탈락시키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독주체제 구축을 해놨죠. 그리고 29번에 탄핵하는 거 보세요. 그런 걸 통해서 아 이놈이 권력 잡고 나면은 다음에 행정부 장악하고 나면은 입법부 벌써 사법부도 이미 좌파 카르텔 다 먹었잖아요.
큰일이에요. 다 꺼내.
행정부 장악해버리고 나면 아이고 우리나라는 이제 이번 대선이 마지막 선거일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걸 국민들이 더 많이 알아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절대 이재명은 안 된다. 아니 전과 사범에다가 재판을 5개나 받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나는 그래도 이재명 하면은 그러면은 이재명이 전과 사범인데 그것도 차범이거든요. 민주화 운동하는 게 아니잖아.
맞아.
음주운전에 공무집행 방해에다가 검사 사칭.
사칭.
이러고 보면은 그럼 저는 이 방송 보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이 방송 보시는 중에도 만약에 나는 그래도 이재명 찍겠다는 분들은 자기 자식이나 또 학교 선생님들은 자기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야 음주운전해도 괜찮아, 공무집행 방해도 괜찮아, 사기쳐도 돼, 가족들한테 쌍욕해도 돼, 그래도 대통령이 될 수 있어 라고 자식들과 학생들 가르치고 있으면 그래 이재명을 찍으라는 이 뜻이에요.
안 되죠.
저는 언행 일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그만큼 이렇게 좀 사람들이, 저는 옛날부터 지도자, 우리 국어공무원 가르쳤잖아요. 제가요.
네.
국어공무원은 금고형 이상만 돼도 국어공무원 응시를 못해요.
그런데 대통령
공직자가 될 사람이 범죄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근데 대통령이 될 사람이 전과 사범이 된다고? 재판을 5개나 받고 있잖아요. 전과 사범도 자범이라 그랬잖아요. 그것도 이런 사람이 구급 공무원도 아니라 제일 높은 공무원이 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묵인하거나 동조한다면은 대한민국의 도대체 기준이 뭐 있냐고. 교과서 다 바꿔야 돼요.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이제 무너지는 거고 없어지는 거고.
무너지는 거죠. 그렇죠.